수천 년 전부터 변함없이 아름다운 매력을 가지고 있는 바다. 그곳엔 많은 비밀과 신비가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람은 종종 해안 근처에서 낚시를 하거나 수영을 하다가 설명하기 어려운 사건과 마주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은 Topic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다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들을 소개할게요. 흥미가 가시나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스쿠너선 캐롤 A 디어링호. 선원 없이 항해하는 유령선의 전설은 오래전부터 존재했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방황하는 네덜란드인으로 불리는 플라잉 더치맨인데요. 모험소설이나 게임, 영화 등에 자주 등장하는 유령선이지만 현실 세계에서도 전혀 근거가 없는 것은 아니랍니다. 전문가들 중에는 다양한 이유로 승무원 없이 몇 년째 표류하고 있는 배가 아직도 수천 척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미스터리한 유령선 중 하나가 바로 스쿠너선 캐롤 A 디어링호입니다. 이 아름다운 화물선은 평소처럼 뉴포트 뉴스와 리우데자네이루를 왕복하며 항해하고 있었는데 돌아오는 길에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바베이도스의 섬에 들렀을 때 선장과 일 등 항해사가 서로 술에 취해 멱살을 잡는 싸움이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천구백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스쿠너선은 화물선 휴이트호를 지나갔는데 그것을 마지막으로 휴이트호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일월 이십구일 룩아웃 앞바다에서 등대선이 디어링호와 조우했습니다. 그때 디어링호 선원들은 평소엔 드나들지도 않던 갑판을 서성거리거나 어떠한 질문에도 응하지 않는 등 기이한 행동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확성기를 통해 등대지기에게 말을 걸어온 것은 선장도 일 등 항해사도 아닌 붉은 머리를 한 남자였어요. 남자는 폭풍으로 닻을 잃었고 무선도 고장났다고 주장했습니다. 일월 삼십일일에는 스쿠너선이 해태라고 앞바다에서 좌초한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주방에는 식량이 남아있었지만 선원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고 항해일지도 없어진 상태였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 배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이는 바다와 관련된 많은 수수께끼 중 하나랍니다. 해적에 의한 습격이나 선원의 시위 등 지극히 현실적인 것부터 외계인에 의한 납치 등 오컬트적인 것까지 여러 가지 설이 부상했습니다. 당시 등대지기에게 말을 건 붉은 머리의 남성 역시 승무원 중에 해당하는 사람은 없었다고 해요. 과연 이 붉은 머리의 남자는 누구였을까요? 의견이 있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캐터머랜 요트 Kaz 이 호. 중세시대 유령선과의 조우는 바다에서든 육지에서든 아주 불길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이 미신에는 꽤 합리적인 근거가 있는데 예를 들어 버려진 배 안으로 들어가면 실제로 전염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유령선에 대한 심리적인 공포로 느끼는 현상이 훨씬 더 많습니다. 카즈 이 호에 관한 에피소드가 공개됐을 때도 많은 사람들의 감상은 대부분 무섭다거나 섬뜩하다는 것이었죠. 이 현대의 플라잉 더치맨은 이천칠 년 사월 십팔 일 그레이트 베리어리프 해상에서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발견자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하였죠. 경찰 조사 결과 요트의 상태는 매우 양호했습니다. 엔진은 그저 꺼져 있었을 뿐 고장난 흔적도 없었고 노트북도 켜진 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었다고 해요. 다만 그곳에 있던 사람들만 그대로 증발해버린 것이죠. 배에 탔던 것은 소유자인 데릭 바텐으로 그의 친구 피터 탄스티드와 제임스 탄스티드 형제도 동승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들이 어디로 사라져버렸는지는 수수께끼로 남았고 조사로도 아무런 수확을 얻지 못했다고 합니다. 모래섬, 사블섬. 바다에서는 종종 유령선뿐만 아니라 발견자 외에는 그 누구도 찾지 못한 환상의 섬도 등장합니다. 이러한 사례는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 초 미국과 영국, 러시아 등 식민주의 국가들이 북극과 남극을 적극적으로 탐험하기 시작한 시기에 많았는데요. 항해사들이 큰 빙산을 섬으로 착각해 지도에 써넣는 일이 자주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의 기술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일이었죠. 그런데 빙산으로는 절대 설명할 수 없는 사례가 있었다는데요. 그 좋은 예가 바로 오스트레일리아의 동쪽에 위치한 뉴칼레도니아 바다, 즉 남극과 동떨어진 매우 따뜻한 바다에 있었던 환상의 섬 사블섬입니다. 수수께끼에 쌓인 이 섬은 유명한 항해사인 제임스 쿡이 지도에 추가한 섬이에요. 그 후 포경선 벨로시티를 비롯해 여러 배에서 모래섬이나 얕은 곳 특유의 파도를 보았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프랑스어로 사블섬이라고도 불리는 이 모래섬. 놀랍게도 이천 년 섬으로 떠난 호주의 아마추어 무선사들이 제시된 좌표에 섬이 없다는 사실을 확인하기 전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 존재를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 마침내 시드니 대학의 연구자들이 섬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결론 내렸고 이 모래섬은 구글맵에서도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현재 공식적으로 섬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 그렇다면 그 장소에서 목격된 모래섬은 무엇이었을까요? 벨로시티 선원의 착각이었을까요? 아니면 위대한 바다가 인류에게 던진 수수께끼였을까요? 섬 전체가 어디로 사라진 것인지 수수께끼는 더욱 깊어질 뿐입니다.
물속의 미스터리 서클. 미스터리 서클에 대해서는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는 외계인이 남긴 것으로 지구인과의 교류를 바라고 보낸 사인일지도 모릅니다. 그런 괴상한 방법으로 교신을 원하는 것이죠. 과연 정말 그럴까요? 사실 미스터리 서클의 대부분은 실력 좋은 일반인의 소행입니다. 적어도 육지에서는 말이죠. 그렇다면 해저에 있는 미스터리 서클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뱃사람들과 잠수부들로부터 해저에 규칙적으로 그려진 기묘한 원이 있다는 보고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부분은 일본의 해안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많은 증언에 사진이나 영상 등의 자료가 첨부되었고 세상의 전문가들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는 최근에서야 간신히 그 수수께끼가 해명되었습니다. 범인은 지구 외의 생명체도 아니고 르리에 같은 해저 도시의 지적 생명체와는 일절 관계가 없는 바로 복어과의 작은 물고기였어요. 교미의식의 일환으로 수컷이 이 큰 원을 그렸던 것입니다. 암컷은 상대가 마음에 들면 그 중심에 알을 낳고 수컷이 수정을 시킵니다. 어떻게 됐든 생물에는 모두 저마다의 특징이 있는 것이죠. 틱톡 UFO. 많은 사람이 지구 외 생명체를 의심하는 또 다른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이천사 년 십일월 미 해군의 항공모함 니미츠와 미사일 순양함 프린스턴의 해병대원이 관측한 유에프오 틱톡입니다. 기묘한 흰 물체와 그 움직임을 선명히 포착한 항공카메라의 영상은 진짜인 것이 판명되며 위키백과에도 게재되었는데요. 목격자들에 따르면 물체는 여러 개였으며 고도는 약 팔천오백 미터, 시속 약 백구십 킬로미터로 이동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유에프오가 목격된 구역에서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물건이 부딪힌 것처럼 해수면이 출렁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현상에 대해 아직 납득할 만한 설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들이 마주친 것은 과학자조차도 본 적이 없을 정도로 극히 드문 자연의 이상현상이 아니었을까요? 아니면 정말 외계인이 해저기지 근처를 우연히 지나가기라도 했던 걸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의문의 구체. 이천십육 년 퍼스 앞바다에서 낚시를 하던 마크 와킨스는 해류를 타고 떠다니는 기묘한 구체를 발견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떨어진 풍선이라고 생각했는데 가까이 와서 보니 분명한 생물이었어요.
풍선에서는 날 수 없는 고약한 냄새가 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와킨스의 예상대로 이는 가스로 배가 부풀었던 고래의 시체였습니다. 이런 현상은 극히 드물고 그만큼 역시나 거부감이 드는 모습이에요. 적어도 가까이에서 보시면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멀리서 잘 바라보면 우주에서 온 신기한 생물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 하지만 가까이 가보면 신비나 낭만 같은 색채는 사라지고 그저 고약한 냄새만이 남아있을 뿐이죠. 인생에서도 이런 일이 종종 있지 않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가능하다면 에스엔에스로 영상 공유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평가가 채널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